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킹닥터스 토닥입니다.
토닥입니다.
저희 토닥에서는 나르시시스트와 관련된 모든 것을 다루고 있어요. 구독자분들께서 주변의 나르시시스트들을 잘 알아보시고 현명하게 대처하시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 열심히 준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시는 댓글이 저희 영상 내용 이상으로 서로에게 큰 힘과 도움이 된다는 점 다 아시죠? 저희 채널을 우리 모두의 소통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 안에서 절대적인 원칙은 거리두기이지만 현실적으로 완벽한 거리두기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죠. 배우자가 나르시시스트인 경우 자녀들 때문에 또는 경제적인 이유로 헤어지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든지, 직장 상사나 동료가 나르시시스트인데 지금 당장 회사를 그만두지 못하는 상황이라든지, 부모가 나르시시스트인데 연로해지고 병이 들어서 자녀인 내가 도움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등 여러 경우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나르와 관계를 어느 정도 유지해야 하는 상황에서 그나마 내가 덜 괴롭기 위해 시행할 수 있는 몇 가지 꿀팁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중 한 가지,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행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나르에게 불필요한 괴롭힘을 조금이라도 덜 당하시고 내 정신건강을 조금이라도 더 지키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원쌤, 구독자분들께 바로 알려주시죠. 나르에게 하면 안 되는 행동이 무엇인지.
네, 그 행동은 바로 스스로에 대한 방어입니다. 얼핏 들으면 좀 의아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나르시시스트의 주 특기 중 하나가 상대방이 아무 잘못도 없는데 대역죄를 지은 죄인인 마냥 취급하고 가스라이팅하고 억울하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는 것인데, 스스로를 방어하지 말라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더 구체적으로 얘기 드릴게요. 나르들이 이렇게 늘 상대방을 비난하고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던 투사, 프로젝션의 방어 기제를 과하게 사용해서 그래요. 투사라는 방어 기제는 자아가 너무 약한 당사자가 자기한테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을 차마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 창피한 생각, 감정, 행동을 마치 다른 사람의 문제인 것처럼 상대방한테 전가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르들은 자기 잘못 남 탓하기를 아주 잘하고 존재하지도 않는 잘못으로 상대를 늘 부당하게 몰아세우는데 선수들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더더욱 나르 앞에서 스스로에 대한 방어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게 오히려 나르가 나를 더 괴롭히는 화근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상대에게 정말 어떤 잘못을 한 경우에는 자기 방어가 필요할 수 있죠. 내가 왜 그 잘못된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내 행동을 합리화시켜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나르가 나에게 잘못을 추궁하는 대부분의 경우들에서는 내가 정말 무슨 잘못을 했어서 나를 몰아세우는 것이 아니라 나르 자신이 기분이 안 좋아서, 아니면 나를 깎아내려야지 자신이 더 잘나게 느껴져서 나를 조종하기 위한 수단으로 자신의 취약점들을 나에게 투사하기 위해서 아무 근거 없이 나를 맹렬하게 비난하는 그런 상황들이죠. 그렇다면 내가 하지도 않은 잘못에 대해 내가 왜 그 잘못을 했는지에 대한 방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실은 말이 안 되는 것이고, 무턱대고 싸우자고 덤벼드는 나르한테 나의 불필요한 자기 방어는 말꼬투리를 잡을 만한 좋은 빌미를 제공해 줄 뿐이에요. 그리고 자기 방어라는 것은 내 얘기를 들을 자세가 돼 있는 상대에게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나의 생각과 행동에 대해 이해시키고 설득을 하려고 하는 행위인데, 아예 애초부터 내 얘기를 들을 생각조차 없는 나르에게는 이런 자기 방어가 아무런 효과도 의미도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밥 먹듯이 상대를 지적하고 비난하는 나르 곁에 있는 사람들은 늘 나르로부터 부당한 공격을 받기 때문에 끊임없이 스스로를 방어해야만 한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과거 서로 주고받았던 문자나 톡 등 증거들을 저장해놨다가 나르가 나를 비난해올 때 나의 결백을 증명하려고 하기도 하고, 너무 억울한 나머지 나르가 상황을 왜곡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라고 나르의 잘못을 직면시키기도 하고, 또 내가 나르의 근거 없는 비방에 얼마나 심적으로 고통스러운지 어필하기 위해서 하소연을 하기도 하는데, 이 모든 행동들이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자기 방어를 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자기 방어 행위들이 전혀 효과가 없는 이유는 나르들은 객관적으로 상황이 어떤지, 내 심정이 어떤지 전혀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신은 그저 지금 기분이 나쁘고 기분을 풀기 위해 비난할 누군가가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상대의 얘기를 들으려고도 자신의 생각을 바꾸려고도 하지 않는 나르에게 내가 하지도 않은 잘못에 대해 열과 성을 다해 자기 방어를 해봤자 나만 피곤하고 부작용만 더 생길 뿐이죠.
예를 들어 제가 이전에 내연나르 남친과 데이트 중이었는데 우연히 식당에서 안면 정도만 있는 고등학교 여자 동창과 마주쳤어요. 그 동창이 먼저 저에게 아는 척을 해서 저도 인사를 했고 그 동창도 남자분과 같이 있는데 누군지 따로 일행을 소개하지 않길래 그냥 자세히 얘기하는 것이 불편한가 보다 싶기도 하고 그 동창 자체가 이전에도 그렇게 좋은 느낌을 주는 사람은 아니었었어서 저도 당시 남친을 굳이 따로 소개하지 않았었어요. 인사가 길어져봤자 피곤할 것 같기도 해서요. 그런데 갑자기 식사 중이던 남친이 똥 씹는 표정을 짓더니 밥 먹는 내내 저기압이라서 오빠 왜 그래? 여러 번 물어보는데 대답도 없고 그래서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게 불편하게 먹고 나와서 같이 차에 탔는데 그때부터 남친의 엄청난 이제 비난이 시작되었죠. 너는 그렇게 social cue가 없어서 어떻게 사회생활을 할래? 옆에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소개를 정식으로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옆에서 얼마나 민망했는지 알아? 혹시 사람들한테 내가 남자친구라고 소개하는 것이 불편해? 이러면서 정말 화를 불같이 내는 거예요. 저는 너무 놀라서 오빠 기분이 상했다면 미안해. 그런데 나도 잘 모르는 동창이고 그 동창도 일행을 소개하지 않길래 내가 또 먼저 일행을 소개하면 그 동창도 자기 일행을 소개해야 하는 압박감을 느낄까 봐 그래서 그냥 안 한 거야. 중요하지 않고 앞으로 또 볼 일도 없는 사람이라 굳이 인사가 길어지면 서로 어색할 것 같아서 따로 소개 안 한 거야. 그렇게 말을 했더니 너는 사람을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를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데 그 동창이 별로 알아서 좋을 게 없어서 중요하지 않다는 그런 의미야? 조건 보고 사람 평가하는구나. 너 이렇게 속물이었어? 이렇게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자기 방어를 했죠. 아니, 그 동창이 지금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무슨 얘기야. 그리고 내가 언제 조건 보면서 사람 사귀는 거 본 적이 있어? 했더니 내연 나르 남친은 그래, 나야말로 조건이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너가 그냥 사귀어주는 것이라는 말을 그렇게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나를 소개 안 시켜준 거구나. 내 조건이 안 좋아서. 정말 말꼬투리를 계속 잡는 이런 대화의 연속이었고 이런 비슷한 상황이 사귀는 동안 비일비재했어요. 아, 정말 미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제 방어가 내연 나르 전남친의 좋은 먹잇감이 됐던 거네요.
나르들은 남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대하는지에 대해서 매우 과민하게 반응한다고 얘기 들었었는데 딱 그런 경우였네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아무런 신경도 쓰지 않고 넘어가는 상대의 행동들을 나르들은 지나치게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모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나르 남편은 자신이 전날 먹고 싶다는 음식을 다음날 부인이 해주지 않는다면 그건 자기를 충분히 위해주지 않고 무시해서 하는 행동이라며 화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나르 곁에 사람들은 정말 살얼음 걷듯이 조심조심하며 지내는 경우가 많아요. 정상적으로 상대의 행동을 받아들이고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포인트에서 어떻게 터질지 모르니까. 그런데 그렇게 과하게 조심하는 경우 행동이 자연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더 실수를 하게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음식에 집착하는 그 나르 남편에게 트집을 잡히지 않기 위해 과하게 음식 준비를 하다가 요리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오히려 식사 시간이 늦어져서 나르 남편에게 제때 밥도 안 차려주는 부인이라는 비난도 듣는 상황이 생기는 것처럼요. 그래서 자신의 건강하지 않은 심리 때문에 상대방의 존재하지도 않는 잘못을 끄집어내는 나르 앞에서는 내가 어떻게 하더라도 옳은 행동이 없는 것이고, 내가 자기 방어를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나르들은 그것을 듣지 않거나 반박할 것이고, 나는 무조건적으로 잘못을 하는 사람이 돼 있어요. 예를 들어 예시의 부인이 당신이 먹고 싶다는 음식만 매일 어떻게 해? 그날 남아있는 재료를 사용해서 음식을 해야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라고 방어를 했다면, 나르 남편은 돈은 내가 다 버는데 나보고 찌꺼기 재료로 만든 음식만 먹으라는 거지? 이제 보니 나를 음식 쓰레기통으로 생각하나 보네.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현명한 방법은 나르의 비방에 말려 들어가지 않고 반응하지 않고 방어하지 않는 거예요. 예시의 부인이 음식 투정을 하는 나르 남편에게 말꼬투리만 잡힐 방어 대신에 당신이 그 음식을 많이 먹고 싶었구나. 내일 꼭 해줄게.
하고 대화를 끝내버리면 더 좋죠.
또 나르들은 실제로 상대방이 과거에 조금이라도 자기한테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에 대한 한을 품고 두고두고 이후에 그 잘못에 대한 얘기를 꺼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나르와 오랜 기간 함께 지낸 사람일수록, 즉 가족으로 몇십 년을 함께 살았다면 내가 한 크고 작은 실수들이 나르 마음속에 모두 차곡차곡 쌓여서 잘 간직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혀 다른 일로 갈등이 생겼는데 몇 달 전에 일어난 일, 심지어는 몇 년 전에 일어난 일을 꺼내서 나에게 잘못을 추궁할 수 있어요. 부부 사이에서 자녀의 교육 문제로 의견 차이가 있어서 왈가왈부하는 상황에서 나르 배우자는 갑자기 3년 전에 당신 동창회 끝나서 술 취해서 집에 들어왔잖아. 그게 엄마가 또는 아빠가 할 짓이야? 애들한테 모범을 보여야지. 무슨 그런 사람이 애들 교육 갖고 이래라 저래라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아니, 3년 전에 내가 친구들과 술 한번 마시고 들어온 것이 지금 아이 학교를 어디에 보내는 것이랑 무슨 상관인데요. 그래서 이 말이 목구멍까지 나와도 참아야 하는 이유가, 나르 배우자는 분명히 내 얘기를 듣지도 않을 것이고 술 먹고 들어온 게 뭘 잘한 짓이라고 큰 소리야 등의 반응을 보이며 말꼬투리만 잡을 것이 분명하니, 이런 터무니없는 내 옛날 크고 작은 실수들을 들먹이며 나를 공격해오면 그 발언을 무시하고 방어하지 마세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상대 나르가 나의 하지도 않은 잘못들을 들먹이며 나를 비난하기 시작하면 정말 필요한 경우에는 나르조차 반박할 수 없는 객관적으로 이러한 사실만을 아주 간략하게 언급하면서 나르가 또 교묘하게 비틀어서 사용할 수 있는 필요 이상의 정보는 주지 말고 내 감정 상태 또한 공유하지 마시고 불필요한 자기 방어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나르와 문자나 톡으로 대화 중에도 한 바닥씩 되는 톡들을 서로 주고받으며 불필요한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부으면서 스트레스 엄청 받아가며 공방하지 마시고 응, 아니, 알았어, 고마워로만 대꾸를 하세요. 그리고 나르에게 불필요하게 자기 방어하는 데 사용되는 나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내 자신의 발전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의미 있는 관계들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된 경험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저희에게도 서로에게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구독과 알림 설정 통해서 토닥에 더욱 유익한 영상들 많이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킹은 여기까지 토닥입니다.
토닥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